다이소 오천 원짜리 잠옷과 함께하는 신혼부부 재테크 이야기 재테크근무 와이프입니다.
안녕하세요. 재테크근무 재테크 근무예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온 재테크 근무입니다. 결혼과 신혼생활에 취해 유튜브를 잠시 쉬었어요. 저희 결혼했습니다. 오늘부터는 가끔 아내도 출연할 계획이고요. 오늘은 저희 부부가 올해 목표한 금액과 어떤 식으로 돈을 모을지 계획을 소개해보려 합니다. 올해는 올해 말까지 일억 오천만 원을 모으겠다는 과감한 목표를 세웠습니다. 왜 일억 오천만 원이죠?
집 사야죠.
네, 저희는 내년에 집을 구매를 하려고 계획 중이고요. 내 집 마련을 목표를 하기 위해서는 현금 삼억 정도가 필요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살고 싶은 동네가 칠억대 아파트인데 매매할 계획으로 현금 일억 오천만 원을 모으겠다는 목표를 삼았습니다. 일억 오천은 엄청난 큰 금액이죠. 하지만 와이프 회사 이사님이 이렇게 말했다죠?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지 말고 백이십 퍼센트, 백삼십 퍼센트의 목표를 세워라.
네, 그래서 저희도 과감하게 일억 오천이라는 목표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모을까요?
어떻게 모을까요?
일억 오천은 정말 큰 돈이죠. 월별로 나눠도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우선 저희 부부는 매달 얼마씩 저축할 수 있는지 계산을 해보았어요. 수입, 지출, 저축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보았고, 수입을 월급, 부수입 등 모든 수입을 명확히 파악해봤고요. 그리고 지출에는 고정지출과 변동지출을 구분해서 기록해봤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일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축에는 자동 이체를 활용해서 매달 일정 금액을 저축하고 남는 돈으로 생활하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저희 부부 월급으로는 생활비랑 주거비 등 고정 지출하고 용돈을 제외하면 한 달에 약 사백만 원씩을 모을 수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월급으로 일 년 동안 모을 수 있는 돈이 사천팔백만 원 정도가 되었고, 어, 나머지 일억 이백만 원을 추가 소득으로 모아야겠더라고요. 현재 부수입으로 나오는 항목들이 크게 세 가지가 있었고요. 거기에는 투자 수익금, 예금 저축, 추가로 얻는 근로소득 크게 세 가지였습니다. 이렇게 정리하고 보니까 얼마든지 달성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들었죠?
네.
저희 부부는 작년 주식 수익이 합산 칠천오백만 원 정도 되었고, 올해도 비슷한 투자금으로 목표를 달성해 볼 계획인데요. 우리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주식 투자에 실패할 수도 있잖아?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까?
근검 절약.
그래서 근검절약을 할 예정입니다. 식비랑 쇼핑, 식비를 줄여. 일단 외식이랑 또 뭐 있어? 배달 음식 자제하고 <laughs> 왜 그래? <laughs> 쇼핑 줄여. 쇼핑. 당근 해, 당근.
맨날 당근으로만 사는데 여기서 새 물건 사는 걸 얼마나 더 줄이라는 거지?
오케이. 그리고 취미생활을 최소화해서 돈 안 드는 걸로 일단 런닝이나 하자고 맨날.
<laughs> 재미가 없는데.
<laughs> 러닝하려고 우리 옷도 샀잖아.
그치.
잭시믹스. 올해는 저렴한 취미 위주로 해볼 예정입니다. 우리 부부가 투자를 어떻게 했었지?
우리는 미혼이었기 때문에 각자 알아서 주식 투자를 했지.
응. 그치. 각자 알아서 주식에 몰빵해서 투자했었지. 그래서 이번에도 돈 모으려면 잘하는 걸 해야지. 주식에는 이백팔십만 원씩 하고 코인은 치킨값 벌어야 되니까 이십만 원씩 증액을 해가면서 벌어보자고.
그러자고.
그리고 적금이나 예금 이렇게 백만 원씩 계속 시드를 모아가야지. 기회가 오면은 거기에 몰빵 투자하는 거야. 그런데 우리 부수입이 있잖아.
있었는데 없어졌지.
왜 없어졌어? 나 올해는 부수입을 만드는 게 목표야. 유튜브에 꼭 광고를 달고 싶어.
그래.
자기는 블로그 안 한다며 이제.
블로그?
블로그 체험도 맛있었는데. 인스타툰 한다며 올해부터?
올해부터 인스타툰을 해볼 예정입니다.
인스타툰 그거 대박나면 뭐 해줄 건데. <laughs> 안 해준대 아무것도. 인스타툰 그리면 보여줘 한번. 홍보 좀 해줘. 여기서.
게스트로 모셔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여기서 내가 구독자 오백팔십 명 정도 있으니까 홍보 잘 될 듯. 이제 마무리해볼까?
그래.
부부는 운명 공동체입니다. 일억 오천이라는 금액은 정말 큰 돈인데요. 혼자서는 해낼 수 없는 금액이죠. 소득하고 지출을 한 달에 한 번씩 공유하면서 계획이 틀어지면 변경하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억 오천이라는 목표를 정했을 때는 정말 터무니없는 금액이라 생각했는데 이렇게 정리하고 보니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상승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올해 목표 금액이 얼마일까요? 그 금액을 모으기 위한 계획이 무엇인지 댓글에 공유해서 올해 말에 함께 리뷰해보는 거 어떨까 싶어요. 일억 오천만 원이라는 목표는 결코 쉽지 않지만 꾸준히 노력하고 서로를 응원한다면 충분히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저희처럼 즐겁게 재테크에 도전해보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리고요. 한 달에 한 번씩 현황 리뷰하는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